이제 아, 나는 이제 경수님은 없고 상철님이다. 막 쭉 간다 이렇게 하는데 또 사건이 또 생겼어요. 딱 그 털 장화에 그 이백삼십 스티커가 딱 붙어가지고 딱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어디서 났을까 너무 신기하고, 아, 나 상철님 때문에 약간 풀 죽어 있는데, 아, 이 남자가 또 이렇게 하니까
좋지.
어떻게 해야 돼요? 미치겠다. 오히려 빵포 받고 그럴 때가 약간 또 그립더라고요. <laughs> 경수님을 정리하려고 갔는데 그분은 이제 저한테 오시겠다는 거예요. 뭐지? 나는 오늘 하루를 상철이에게 할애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뭐야? 세-, 생각보다 굉장히 멘탈이 좀 털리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재밌었어. 슈퍼 데이트권을 따낸 그 기, 기쁨을 참지 못하고.
어, 진짜. 아, 아쉽다.
아이고.
왜, 왜,
아, 근데 광수가 아까
한 것도 피곤하네.
왜, 왜?
아.
하루 종일 준비한 게 있는데.
근데 재밌었다. 나 무슨 일 박 이 일 보는 줄? <laughs> 진짜 재밌지 않았어요?
어, 아.
어, 누구였죠?
아,
저 방.
영숙?
저기 명찰?
어?
네, 잠깐 갔다 오죠. 네.
아,
어디 가는데?
네, 명찰을 내가 놓고 와가지고.
핑계를 댔는데 무슨 명찰 놓고 왔다는 핑계를 댔는데.
아, 맞다. 내, 내 명찰 봤어요?
응?
내 명찰?
아니?
방에 내 명찰 두고 온 것 같은데.
아, 그래? 못 봤어. 못 봤는데?
바, 일 층 방 아니에요?
어.
어. 그,
방에? 방에 들어왔어?
왜냐면 아, 그 선물을 저 영숙 씨한테
아니, 방에 명찰 있지 않았어요, 내 명찰.
아,
주려고 지금.
그래?
어,
아, 이거요?
어, so sweet.
이백삼십 맞죠?
<laughs> 네.
자, 지금 발, 자, 지금 발 사이즈 확인했고.
사이즈를 물어본다.
자, 가시죠.
밖에 나와서 그런가? 아, 어지러워. 아, 나 너무 집중했나 봐.
그러니까 어지러워. 결국 슈퍼 데이트권.
<laughs> 진짜 축하해요. 아니, 근데 명찰이 뭐 굴러 다녔으면 뭐
명찰을.
영문도 모른 채 명찰을 찾으러.
보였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 그냥 얘기했잖아요.
아니, 아니, 그 방, 방, 방 봐주세요, 방.
아, 찾으라 보물찾기 하듯이 본인 방.
어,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네.
와.
아,
이거 내 거 아니에요, 이거?
자기 명찰 꽂아놓고.
와.
<laughs> 뭐야?
주세요, 빼서 빨리.
어, 뭐야?
뭐, 뭐지? 나도 모르겠네요.
아, 난 영, 여기 현숙이 건 줄 알았어. 아, 뭐야?
뭔데?
이백삼십.
현실?
신발이야. 아, 부츠예요?
미쳤어.
아, 방한 부츠를
와.
어, 언제, 언제?
주문을 했네요.
그것은 쉿.
아, 그래서 시, 운동화 신을 때마다 물어본 거예요?
네?
웬일이야. 지금 가슴 쿵쾅했어.
어머, 가슴이
철렁했어.
신발은 그냥 물어본 게 아닙니다.
쿵쾅했대.
내일 신고 나오기.
어, 지, 지금 신어도 돼요?
그럼요.
신으셔도 되죠, 당연히.
어, 대박 사건. 이건 무슨 일이야.
아, 저 표정이, 아, 광수 씨 표정이, 그럼요.
아, 자신감.
싫어도 돼. 얼마지?
갑자기 제 머리를 팡 치고 가는 게 있었어요.
아, 팡 친 게 부츠였구나.
나는 영숙님의 신발 사이즈를 알고 있다.
아.
와, 하필 전날에 제가 신발 사이즈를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이거를 놓치면 안 되죠. 영숙님이 뭐 다른 분하고 뭐 그 뭐지 단체 데이트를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 시간 안에 가능한 퀵 서비스가 딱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급하게 방화나 부츠를 주문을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영수님이 뭐 다른 거 없고 그냥 영수님 정해져 있는 상태였고, 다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나는 과연 최선을 다했는가, 내 스스로 최선을 다했는가를 되짚어 물어보았을 때 요 정도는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은 했어요. 네. 도착하셨습니까? 아, 도착하셨어요? 아, 잠깐만요.
아, 혼자서 이렇게 첩보물을 찍었네요.
이거, 이게 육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이에요.
오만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아, 오만 오천 원 입금하시냐 물어봤어요.
입금시켜드릴게요.
육만 오천 원이 아니고.
아, 자, 입금시키면 입금시켜드릴게요.
네.
그냥 가도 죽어 싶지 않겠지? 완벽해. 안에까지는 안 들어갈 거니까. 이 정도 그렇게 지금.
저 침대 알아보고 딱 이렇게, 아.
깊이 들어가는 거 실례니까 이렇게 문지방에서 이렇게.
아, 저거 하나까지도 꼼꼼하게, 어, 동선 짜가지고.
아, 어떡해.
아, 요렇게. 아유. 가자.
계획적인 남자야.
아, 저렇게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면 너무 귀엽죠.
아, 네, 대박이다.
광수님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글쎄요. 뭐, 이렇게 됐네요.
어, 지금 심장 박동이 지금 잠깐만. 이거 체크 좀 해봐.
아, 지금 스마트워치 있으니까 바로 체크 가능하죠. 자, 얼마나 올라갔죠?
광수님.
네?
어, 진짜 심쿵했나 보다.
어, 어떡해. 딱 맞아.
어떡해.
지금 바지랑 잘 어울리네.
아, 맞아요?
너무 필요하죠. 너무 필요한 신발이야.
좀 버려야 되겠는데?
다행이네요.
아, 고마워요.
가실까요?
아, 센스쟁이. 와, 대박. 아니,
어, 명찰을 다시 되찾았다.
명사를 흘리고 다녀 이렇게 <laughs> 생각했거든.
아, 그래요? 음,
아, 그 사이에 뭘 명사를 흘리고 다녀. 막
그러게요. 명찰을 왜 흘리고 다녔을까?
그랬는데 흘린 게 전혀 아니었네. 아, 나 진짜 무슨 일이야. 약간 눈 좀 쌓인데 좀 약간 밟을까?
가, 갈까요? 갈까요?
좀 밟을까?
그래요.
어, 좀, 아, 아주 막 좀
갖고 갔다 와요. 이왕 하셨는데 정말 사이즈가 맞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어, 잘 어울리신다.
지금, 아,
진짜.
오, 저 진짜 찐으로 좋은 거야.
저러면 또 남자들 좋아하지.
아, 진짜 일 도.
괜찮아요?
일 도 완전.
완벽?
어,
<laughs>
어떡해.
방 하나를 실었기 때문에 가능한.
어, 어, 그렇지.
아!
아, 잘 뛴다.
어, 너무 신나셨네.
역시
아, 너무 좋은데? 아, 진짜.
괜찮죠? 괜찮죠?
어, 광수님 진짜. 와.
저게 너무 고맙다는 거야.
저래놓고 계속 상철바락이면 좀.
저거 신고 상철과.
<laughs> 어.
열억 안 부럽네. 아, 진짜.
방 하나? 아, 일단 앉아보죠. 아, 이거 여기 있었네. 이거 뭘로 만든 건 줄 알아요, 이거? 종이 메모지가 펜이 없잖아요.
아, 펜이 없어? 나 펜 있는데 빌리지?
아, 빌릴 수가 없죠. 이거 종이컵 잘라서 만들고, 이거
음, 뭘로?
안 쓴 이거 핫팩 있죠?
그리고 광수 씨.
이 안에 가루로 제가 썼어요.
아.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아, 미쳤다, 진짜.
이야.
와, 진짜요?
아, 대박이다.
아, 펜이 없어가지고 제작진한테 빌려도 되는데.
예.
대박이다.
와, 이 남자 진짜. 어, 이 남자 진짜.
어쨌든 어, 왜요? 내일 제가 정식으로 데이트권 신청하겠습니다.
어, 데이트 신청.
오! 해야지.
데이트 신청.
뭐 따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아니야, 아니야.
네.
진짜 감탄을, 감탄에 감탄을 했고 인정할게요. 와.
광수 씨는 참 결혼하면 참 그 아내분
아우, 진짜.
재밌게.
떠받들면서 참 잘 사실 것 같아.
진짜 이건 광조 씨가 많이 노력하신 거예요.
친절하고. 어.
음.
굉장히 이제, 아, 나는 이제 경수님은 없고 상철님이다. 막 쭉 간다. 이렇게 하는데 또 사건이 또 생겼어요. 딱 그 털 장화에 그 이백삼십 스티커가 딱 붙어가지고 딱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어디서 났을까 너무 신기하고, 아, 나 상철님 때문에 약간 풀 죽어 있는데, 아, 이 남자가 또 이렇게 하니까
좋지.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즐겨요.
마음이 끌린 대로 가셔야죠.
어떡하죠?
즐겨.
아니, 저는 이제 전장에, 전쟁에 임해야죠. 근데 지금 광수님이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잘해주시는데
데이트는 해봐야죠.
그래요. 해봐야죠.
어떡하죠?
영자 빨리 얘기하자.
나랑?
어.
아, 알았어.
아, 이쪽은 또 무슨 얘기를?
어디 있지?
응, 여기 있어.
응.
오늘 어땠어?
오늘?
응.
좋았어.
좋았어?
어.
음. 나는 이성으로서 어쨌든 얘기한 대로 조금은 이제 올라가는 걸 느꼈거든. 음, 대화도 많이 했고.
음.
근데 너는 좀 어땠는지, 음, 나는 못 느꼈거든.
음. 뭘, 뭘?
뭔가 이렇게
내가 이제 더 호감이 아.
어, 올라가는 그런 것들이
그리고 경수 씨도 약간 좀 직감을 해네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고 넘어가려나 보다.
뭔가 솔직히 얘기하는
어, 어, 좋아?
게 좋지.
조금 내 마음이 좀 끌리는 거, 끌림은 솔직히 그렇게 못 느꼈어.
음, 음, 음,
응.
느껴졌어.
어, 느껴졌어?
어.
어.
아, 나한테 매력을 못 느끼는구나.
아, 진짜?
어, 음,
아, 약간 내가 끌리는 사람은 상철님인가?
음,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고.
음, 음. 나도 너 좋은 사람인 거 되게 많이 느껴, 진짜로.
음, 음, 음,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되든 좋은 사이 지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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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깔끔한 정리와 아, 깔끔한 시간 투자.
해, 오빠랑
나가서.
서로의 마음을 정리를 했어요.
오빠잖아.
저는 지금, 이제 지금부터는 그냥 상철님으로 갈 거예요.
상철님이요?
네. 그냥 뭔가 그냥 마음이 끌리는 건, 지금, 지금 제 마음이 끌리는 건 상철님이에요. 그래서 이게 끝날 때까지는 변하지 않을, 수, 않을 것 같아요.
음. 다 이제 그거 하러 간 거 같은데?
다들.
오히려 경수도 마음 편하지. 경수는 왜냐면 영숙에 대한 마음이 조금 있다고 그랬거든.
가야지. 음.
맞아요.
음.
경수님, 우리 한 오 분만 얘기할
어, 먼저.
응?
수 있어요?
아, 영숙 씨가.
응, 응.
아니, 나는 원래는 우리 어제 약속도 했잖아요.
어,
근데 경수님은 <clears throat> 영자님한테 막 올인을 하는 것 같았고, 나도 어, 상철님 한 번, 경수님 한 번 데이트를 해, 해서 각각의 이제 그 느낌을 느껴보고 판단을 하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제 갔다 왔는데 뭐 나쁘지 않았어요.
어, 어.
뭐 괜찮고 더 표현해서 좀 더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은 드는데, 또 약속한 게 있으니까 뭐 내가 슈퍼 데이트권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수님도 경수님 노선을 정하셨으니까 하시고 나도 그 노선으로 가야 될 것 같으니까 하겠다, 그런 얘기를 깔끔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gasps> 어떡해, 또 경수는 또 어떡해.
아, 이거는
아니, 다 지금 이거를.
아닌데, 영자 아닌데.
아니, 이거 영숙 떠보는 것 같은데 약간. 아니야?
아니야.
영자랑 데이트하면서 너가 생각났어.
그래?
너가 생각났어.
아, 영자랑 데이트하는데 네가 생각났대.
그래?
갑자기 영숙, 영숙.
다른 여자랑 데이트하는데.
어.
아, 난, 난, 난 생각났다는 말을 하러 온 거 아닌데.
뭐 자기 마음은 표현해야 되는 거니까. 음, 음.
어, 의외네. 나는 계속 영자한테 직진하세요. 저는 상철님한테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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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 얘기하러 온 건데.
그러니까 지금 그, 아, 그렇게 얘기하러 나온 건데 너 영자한테 가세요? 나는 상철한테 갑니다.
너랑 얘기하면은 올라가, 너가. 또 영자님이랑 하면 영자님이 올라가.
아, 그래?
근데 어쨌든 선택 순간에는 영자가 위에, 어, 위에 있었, 있어가지고 선택을 한 거고.
왜? 응.
근데 오늘 나가가지고 되게 많은 대화를 했는데 내가 뭔가 짜내야 되는 약간 이야기 스토리를 짜내야 되고 막 질문을 짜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이성적으로는 호감이 조금 올라갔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직진해야 될 수준까지는 못 올라갔다.
편하지 않았다는 뜻? 응. 아.
반면에 영숙님은 내가 생각을 안 한다. 생각 안 하고 안 하고 얘기를 해도 얘기가 잘 통한다.
생각을 안 한다? 아. 아.
그래서 그래서 나는 슈퍼데이트권 따면은 어, 음, 어쨌든 난 감사하게 뭐 대- 주어진다면은 어쨌든 너한테 쓸 거니까.
어, 진짜로?
음,
어떡해, 영숙님 지금 이제 약간 다 이제 인기녀로 다시 몰이 가고 있어요.
자, 네가 생각났다는데 뭐 어떡할 거야?
음.
음. 갑자기라고 생각만 안 하고 있으면 돼. 음.
미치겠다. 오히려 빵포 받고 그럴 때가 약간 또 그립더라고요. 경수님을 정리하려고 갔는데 그분은 이제 저한테 오시겠다는 거예요. 뭐지? 나는 오늘 하루를 상철이에게 할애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뭐야? 생, 생각보다 굉장히 멘탈이 좀 털리더라고요. <laughs>